어, 유학의 뿌리를 찾아서 어, 오늘도 포은 정몽주 선생 영일정씨 문중에서 지난 시간과 같이 우리 정연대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정연대 선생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흉상 봉안문도 낭독을 해봤고, 그것이 또 그 유학의 요람인 공묘 내에다가 아, 우리 여기 성균관 대성전이나 향교 대성전에는 아, 위패를 모셨는데, 아, 공묘, 중국의 공묘 내에 어, 흉상을 정 선생님, 음, 포은 선생 흉상을 모셨다는 봉안문을 우리가 또 어, 낭독을 해봤습니다.
예.
예, 아주 그 참 영광스러운 일이죠. 우리 유림권에서는, 유림에서는 정말 모두가 또 다 알았어야 되는데 이런 방송을 통해서만 이제 알게 됐고, 어, 우리가 그 뉴스나 이런 데서는 못 봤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유림 방송, 유림, YCN 유림 방송에서 이제 그 이천팔 년에 했던 어, 정 선생 흉상 봉안문을 어, 또 감사하게 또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때 시절이 이제 우리 어, 그 봉안문 얘기는 거기서 어, 거두고요. 그때 우리 정몽주 선생께서 어, 활동하던 시절에 그 사문, 고려의 사문이라고 에, 계셨습니다. 그죠? 어, 포은 선생, 목은 선생, 음, 야은 길재 선생이 계셨죠?
네, 예, 계십니다. 네. 야은 선생님. 네. 네.
그 고려 사문에 대해서 좀 아시는 대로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어, 우리 고려 사문은 어느 교, 학교를 다니거나 어, 교과서에 나오시는 분들로서 그 충절, 충신, 절개 이런 거에 대표되시는 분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것 좀 어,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려의 이제 삼원이라 하면 포은 저희 이제 선조 되시는 분이고, 목은 뭐 이색 선생님이시고, 또 야은은 그 길자 세 분을 가리켜서 고려의 삼원이라 이제 불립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다 고려 말의 유학자이십니다. 예, 그리고 이상하게 이제 돌아가신 연도도 이제 보면은 저희 이제 포은 선조께서는 그 문화시중에 지금은 이제 국무총리 정도 되시죠.
네, 문화시중.
네.
지금의 그 관리 직급으로서 국무총리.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십육 세에 천삼백구십이 년 오십육 세에 선주께서 순절을 하셨고, 또 목은 선생님은 또 천삼백구십육 년에 육십육 세로 대제학을 지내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돌아가셨고, 야은 선생님께서는 천사백십구 년 또 역시 그 목은 선생님과 마찬가지로 육십육 세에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문화추서 주서를 받으셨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이제 이, 이방원, 이게 태종이시죠. 어, 혁명을 거사할 때, 아, 이제, 이제 포은 선조를 이제 우리가 이제 동조 이제 세력으로 좀 이렇게 같이 함께 할까 해서 하신 그 하여가라고 있습니다.
네.
그것도 상당히 유명하죠.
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하여가를 한번 읊어 드릴까요?
아, 오늘도 또 시조, 어, 한수.
네, 그래도 될까요?
<laughs> 그 집안에서 그 시조를 이렇게 또 가르치고 하는 보학할 때 이런 것도 배우시고 합니까?
<laughs> 네. <laughs> 아니, 그 뭐 그런 건 흔히 배우지는 않습니다.
어, 그냥 기본적으로.
네, 네. 그래서 예, 이런 것이 상당히 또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네.
이게 시조, 이렇게 읊고 이런 것이요.
네.
그 이제 하여가는 아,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혀져 백년까지 누리리라 하고 이 좀 하셨죠.
네.
그 저 이방원 그 태종께서.
네.
그래서 이제 또 우리 포은 선조는 여기에 또 질세라 절대로 우리는 안 된다 하시면서 또 이제 변할 수 없다는 저 단신가로 또 충성은 변하지 않는다고 또 말씀을 저 시를 읊으셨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네, 단신가도 지난번에 한번 읊었죠?
뭐 상관없습니다.
네.
한번 더 하시고, 저, 제가 한번 읊으면 다, 다 읊으시고, 제가 하여가를 읊으면 이제 단신가도 한번 더 읊어주시고, 예, 예.
<laughs> 네. 아, 그렇게 할까요? 네네. 그래, 제가
이게 워낙 그 유명하고 꼭 우리가 외워야 되는, 학창 시절엔 꼭 외웠어야 되는, 예, 예.
아, 외웠죠. 꼭 외웠죠. 네, 네, 예.
좀 단신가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잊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고 부셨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정말 어지러운 세상을 눈치채시고, 어, 포은 선조를 위험에서 구하고자 하신 어머니 이씨의 또 백로가도 또 있고요.
<laughs> 네. 아, 유명하죠. 백로가 또, 예, 예, 백로가 또.
예. 또 그것까지 또.
병, 백로가, 아, 네.
예.
아, 이건 백로가는,
백로가의 그 작자 미상이라고 그런 문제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논했고, 그래서 후손으로서는 그 백로가의 작가가 그 정포은 선생의 어머니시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런 사실을 또 더 앞으로는 확실하게 밝혀서 어느 책이든 작가는 누구다라고 하시기로 이제 말씀도 하셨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그런 또 의미로서 한번 듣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정 선생님한테는 할머니시네.
예, 할머, 할머니, 아, 할머니 되십니다.
네.
네, 네.
네.
그,
그 이런 거 읽으실 때 가슴이 좀 뭉클하고 이런 느낌.
아, 아, 물론 뭉클하죠. 네, 네.
네.
가슴 찡하고 또 이게 그 포은 엄, 이제 우리 선조 어머니께서 그 이제 고려의 그 종말이 가까이 온다는 것을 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방원의 그 이제 그 이제 세력에 이제 포은 우리 선조께서 어, 다치실까 봐 눈치채시고 이런 걸 좀 위험에서 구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이 좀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제가 백로가를 읊어보겠습니다.
네. 네.
까마귀 싸우는 고래 백로야 가지 마라. 성난 까마귀 흰 빛을 세우나니 청강에 고이 씻은 몸을 더럽힐까 하노라.
예.
네.
이런 글귀를, 시를 쓰셔서 어, 우리 정포은 선생의 그 앞길에 그 위험이 있는 것을 아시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알려주신 시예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네네.
참, 그, 그, 그 지은이는, 어, 정포은 선생님의 어머니.
네.
예. 그럼 제가 그 하여가를 한번 읊어볼까요? 저도?
네, 한번 읊어보시죠.
그러면 단심가로서 또, 어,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얽어져 백년까지 누리리라.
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제가 읊을, 읊는 마음하고 정 선생님이 읽는 마음은 틀릴 거예요.
네.
예, 그냥 예, 마음 한 구석에 이렇게 또 어, 우리가 그 흔히 느낄 수도 있죠.
예, 그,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우리 가족사를 <laughs> 얘기하면 늘 예?
네. <laughs> 그렇죠.
울컥한 그런 마음이 생기고, 예, 참 멋있는 <laughs> 그 참 종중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 사실 사연을 가지고 이렇게 한 자리에 같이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도 저 또한 영광스럽습니다.
네, 예, 예, 예. <laughs> 네.
아, 하여튼 뭐 이래서 저 좀 전에 이제 백로가를 또 읊어주셨고 포은 선생 어머니께서 지으신 시죠.
네. 네.
읽었습니다. 아, 그 목은 집에서는 그 무엇을 이 시조는 어디에서 목은 집에서 무슨 내용으로 어, 글을 써주신 건가요?
이건 목은 선생님도 오년 조선에 이제 벼슬을 이제 주신다고 이제 조선에서 했지만은 끝내 이제 벼슬을 거절하셨습니다.
목은 선생님께서.
이게 그리고 그 이제 그리고서 오직 그냥 고려만을 생각해서 어 이렇게 지은 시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어, 그러니까 이 시지는 이제 목은 집에서 발췌를 하신 거고, 어, 목은 선생은 어, 목은 이색 선생으로서 어, 그 고려, 고려 쪽 그 마지막에 그 우왕 때 그 사부, 어, 고려 우왕의 사부이신 목은 이색 선생께서 지신 거죠.
그래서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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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목은 집에서 발췌를 하시고, 예, 그것도 한번 읊어주시죠.
네, 예, 예, 네, 네, 예, 네. 이건 백설이 잦아진 고래 구름이 머흐레라.
예.
반가운 매화는 어느 곳에 피었는고 석양에 홀로 서서 갈 곳 몰라 하노라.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네.
어, 읊는다 그래야 되는 건가?
아, 그렇죠.
예.
읊는다고 그러죠.
<laughs>
시조는. 네.
백설이 잦아진 고래 구름이 머으레라. 반가운 매화는 어느 곳에 피었는고 석양에 홀로 서서 갈 곳 몰라 하노라.
네.
예, 요거 기울어져 가는 고려 왕조를 어쩌면 구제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에서 목은 선생이 지으신 그, 그 다음에 좀, 예,
네. 그렇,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이제 설중매 절개꽃은 어디에 피었는가?
뭐,
나의 절개는 어떻게 피게 할까?
네,
또 여러 가지 이제 궁리를 하지만 좋은 방안이 서지 않는 듯해서 마음속으로 방황하는 마음을 닮은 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에, 목원 선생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그 밑에 좀 설명해 주시고요.
네, 이제 요건 좀 우리 목우 선생님은 이제 한산 이씨시고요.
예.
그 원나라 때 이제 정시에 합격하셨고 대제학을 지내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왕의 이제 사부이시고 아주 문장에 아주 능통하신 그런 분으로서 저서로는 목원집 쉰다섯 권과 또 태조가 협력 또 요청을 하지만 끝내 아주 벼슬을 거절하신 아주 그런 분이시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네.
대단하신 분이죠.
예, 예, 예.
아, 원나라로 가셔서 거기서 그 과거 합격하시고, 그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조선으로 다시 고려로 다시 돌아오셔서 어, 그 사문의 그, 어, 관계에서 그 가장 앞장서시고 정몽주 선생 또 이렇게 같이 동년배를 동년 같은 그 시대를 살아가시면서 이렇게 고려의 뼈아픔을 또 같이 나누시고, 어, 그분 외에 또 한 분이신 길재 선생님께서 지으신 시가 있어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 시도 또 소개를 좀 해주시고요.
이 시도 뭐 이제 충신이신 이제 불사 이군의 이제 신조로서 조선조의 이제 벼슬을 끝내 아주 수절하신 야한 길자의 선생님의 시입니다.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네.
네. 오백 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더니 산천은 의거하되 인걸은 간데없네. 어즈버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이,
그러니까 이게 천삼백 년도 후반기의 일이죠.
음, 그렇죠. 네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칠백 년 어, 정도의 그 이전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겁니다. 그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이런 글이 시조가 남아 있기에 또 사문이라는 말씀을 또 새로 나눌 수가 있고, 그 또 사문을 뒤돌아서 역사적인 얘기를 하자면 한두 건도 없을 것이고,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를 또 갖게 되었고요.
네.
어, 계속해서 또, 어, 이 시조에 관해서 또,
그리고 이제 이 시조는 이제 고려 말기에 이제 조정 벼슬을 하던 그런 선생님 아니십니까? 그런데 이제, 이제 여기 고려가 망하고 얼마 안 돼서 그 옛 송도를 찾아보니까 산천은 옛과 다름이 없는데 그때 사람은 보이지 않음을 안타까워서 지난 날을 회고하면서 세상의 무상함을 찬탄하며 옛 정이 그리워서 부른 그런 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이런 마음이야 정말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하시겠는가. 그런데 이런 시조로서 마음을 달래고 하여튼에 참 훌륭하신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산천은 고금동인데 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데 그 사람들이 다 어디 갔는가?
네. <laughs> 그러죠.
예, 그 애절한 그 마음 참, 아, 우리 후손, 우리 유림들이 이, 참 꼭 느끼고 이런 걸 공부하면서 이렇게 그 나눌 수 있는 대화, 화두를 던질 수 있는 이런 시조, 이런 것이 우리 삶에 또, 어, 상당히 필요하고 너무 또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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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우리가 이제 사문을 또 오늘 이 시간에 얘기를 했고, 이제 사문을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어, 또 우리 포은 선생님 얘기를 조금 좀 늦춘 것 같아요.
네. 네. 예.
본 의미, 이미지로 또 돌아가서, 어, 선죽교, 어, 우리 정포은 선생님께서 음, 마지막에 비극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당하신 그, 어, 고려 말의 그 선죽교에 관해서 또 한 말씀 또 묻겠습니다.
네. 네. 먼저 그 이제 선죽교 이야기는 먼저 시간에 예, 말씀을 나눈 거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선죽교에서 그렇게 이제 순절하셨는데 또 우리 이제 기울어져가는 고조 고려 왕조의 이제 마지막 이제 충신이시고 또 이제 당대 이제 포은 선조 맞아 이제 그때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때 당시에 그 명장이신 우리 이제 수구 세력의 최영 장군, 또 학덕으로 명성이 높으신 그 우현보, 이런 분들이 그때 당시 또 비극을 맞았습니다.
네.
또 우황은 또 강화도로 추방되었다가 강릉으로 가서 또 비극적인 종말을 맞았고요. 또 왕위에 올랐던 창왕 또한 강화도로 추방이 되셔서 시인으로 강등되는 이런 수모를 겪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창왕에 이어서 임금으로 추대된 공양왕은 스스로 보존하기 위해서 신하인 그 이성계와 그 문안으로 동맹의 약조문을 맺기까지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삼십사 대, 그런데 사백칠십오 년 동안이나 왕권을 이어온 그 고려 왕조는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이에 그 고려 사문께서는 그 고 조선조 때에 벼슬을 하지 않고 끝까지 아주 수저, 수절을 하신 그런 분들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아까 길재 그 야은 선생님께서는 그분도 뭐 벼슬을 내놓고 후진 양성에만 힘을 쓰셨다고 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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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집에 고향에 가서 어, 머무르라는 어, 그 허가를 받아서 고향으로 가셨죠, 그분은.
네, 네,
예. 에, 그래서 오늘 그 선죽교, 우리 정포은 선생에 관한 선죽교 얘기를 또 듣고, 어, 전해 내려오는 또 우리 포은 선생과 권근 선생 이야기를 이 시간에는 끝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스승, 스승과 제자, 스승은 정포은 선생, 예, 제자는 권근 선생으로서의 그 첫 만남 얘기가 또 전해 내려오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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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근 선생님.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것을 또 좀 말씀해 주시고요.
네, 네, 그 이제 천팔백육십팔 년, 아, 공민왕 십칠 년이죠. 이때 성균관에서 처음 만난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아, 공민왕은 그 자신의 그 개혁 정치를 뒷받침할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천삼백육십칠 년 성균관을 중용하고 이색을 최고 책임자인 대사성으로 또 정몽주, 김구용, 또 이승인, 정도전 등을 교수로 임명하였으며 성리학 교육을 강화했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정몽주가 공민왕 십육 년에 성균관 그 박사를 겸직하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박사, 대사성 이런 그 호칭은 성균관의 그 직제죠.
예. 그렇죠.
직제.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지관사, 동지관사, 다음에 이제 성균관 대사성, 이렇게 해서 지금의 그 관장을 대사성이라고 그때는 했는 것 같아요.
예. 음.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저도 이제 알고 왔고, 그래서 한, 예, 그래서 한 열세 개의 직급이 있는데, 아, 정몽주 선생이 공민왕 십육 년에 성균관 박사를 겸직했다라는 말씀이었고요.
네. 네. 선생님도 잘 알고 계시네요. 네, 예, 예. 네, 박사를 겸직하셨습니다.
예.
네, 예, 예.
그 다음은요?
네. 그리고 이제 성균관 이제 우리 이제 그 박사를 그때 이제 겸직하셨고, 또 권근 선생님은 성균관이 중양된 그 다음 해에 아, 천삼백육십팔 년 팔월 성균시에 합격을 하셨어요.
예.
그리고 이제 성균관에 입학해서 어, 이듬해 그 유월까지 이곳에서 공부를 하셨습니다. 즉 우리 이제 정몽주 선생님과 권근 선생님은 처음에 그 스승과 제자 사이 관계로 만났던 것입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이번 시간은 이제 우리 정몽주 선생에 관련된 시, 또 사문, 아, 포은, 정몽주, 목은, 이색, 야은, 길재 선생 사문에 관해서, 그리고, 어, 권근, 어, 양촌인지요? 양촌 선생이죠?
네, 양촌.
양촌 권근 선생의 그 이야기를 정몽주 선생과 권근의 그 스승과 제자 사이 관계인 것을 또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말씀을 또 나눠봤습니다. 아, 다음 시간엔, 어, 나이와 권근 선생의, 권근 선생과 포은 선생의 그 관련해서, 어, 나이하고, 어, 정치 노선을 초월한 그 우정과 존경에 관해서, 어, 우리 그 포은 선생 마지막 시간을 한번 더 갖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예.
정 선생님 오늘도, 어, 먼 곳에서 아침 일찍 나오셨죠?
아, 일찍 나왔습니다.
네.
네.
<laughs> 아주 그냥, 어, 부지런히 그 선조의 그, 어, 현, 그 저기를 현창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지런히 다니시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너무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